네네.
기본적으로 제가 스크림을 쭉 보면서 느꼈던 건 어쨌든 뭐 비꼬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개소주 클래스였거든요.
아, 개소 쿨.
네. 만약에 꿀탱탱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두면은 엠브이피급 활약을 꿀, 어, 이 개소주 선수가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개소 쿨.
네.
좀 밀려 밀려도 우리 항상 그 밀리다가 항상 역전하니까
우리는
진짜 역전 대부분 많이 했으니까 밀리더라도 우리 그 스펠 체크 그런 거 열심히 하자 우리 다 같이.
네.
나 보, 보대 간다.
네.
나 뒤돌아간다 여기.
싫어지더라고요.
네, 지금 이거 나가는데.
어, 자.
나 간다.
어, 근데 지금 갱킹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이거.
자, 네, 호응이 되면
룰루를 보는 게 낫겠죠?
길로.
나이스!
풀체크 풀체크.
개사이.
네, 바로 들어가죠.
어, 이게 네, 스펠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냥 전사를 해, 먼저 맞고 전사를 해버렸죠.
엄청 날카로웠는데요?
네. 어우, 갓소주가 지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사이 개사이 하는군요.
네네. 장난 아니에요, 진짜 개사이.
예. 개소 쿨.
나 밝히는 거 약간 위쪽 동선으로 어? 밝힐게. 위쪽 동선으로.
저 집 한 번이요.
오케이.
라인. 미드는 이거 받아 먹어야 돼요, 소중님. 지금 여기서 만나면 위험해요.
음, 오케이.
오른 노텔. 핑 찍어줄게.
지금 위험해, 지금 위험해. 무조건 봐주셔야 돼요.
감전 한 방은 있지만 추가타가 쉽지는 않죠, 아직은.
어, 그렇지만 오른의
네.
어, 어,
저 합류가 조금은 느리네요.
네.
네.
안 죽으시죠?
신발이 있기 때문에
안 죽어, 안 죽어.
와, 이걸.
자, 그래도
오! 이게 왜 에어본이 안 떠?
세 명이서 따라가서 잡았어요.
네, 잡아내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도 전멸을 두 명이나 뺐기 때문에 그렇죠.
복, 복갱 바로 뛸까 나?
네네.
나 여기로 여기로 뛸게 그러면.
나 피가 좀 없긴 한데 만트라 십사 초예요.
오케이. 역갱 가능성 그 아 역갱 가능성 있겠다. 그래도 문다 이거.
자, 이거는
근데 이거 가기는 가는데
여기 자르반 이제 뛰어요.
어?
이게 마지못해
자르반 빼야 돼. 자르반 빼야 돼. 그거 빼야 돼요. bottom 빼야 돼요. 빼 빼 빼 빼 빼.
오케이.
그거 근데 사 대 오야, 사 대 오.
나 그 빼 빼.
어, 빼 빼 빼 빼 빼.
오케이.
이거 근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왼쪽에.
르블랑 가는
커버 가줄게요 일단. 커버 갈게요.
자르반 들어가서
자르반 와!
감전으로 이러면
빵제!
아
강만시팀
잡았다.
실전은 다르다.
괜찮아 괜찮아.
십일호 top.
네.
르블랑 르블랑 위치 안 보이고 자르반 미드.
리븐처럼 하고 있어요.
르블랑
mana도 없고 십일호 좀 아파요. 궁 썼고.
오!
어, 이거
이거 꿀탱탱!
나이스! 개탱탱! 자르반 top.
이거 보실래요? 이거 보실래요? 미드? 미드 이거 르블랑?
오케이.
탔어.
나이스.
나이스. 미드 땄어 미드 땄어.
미드 오른 못 잡지?
르블랑 안 보여요.
애들 많다. 위에 많아. 오케이, 잡을만해, 잡을만해. 그거 잡을만해.
네, 풀텍.
오른 잡기는
나도
그렇죠. 이게 잘 큰 오른이 아니니까 그냥 들이받는데요.
잘 버티기 잘 버티는데
와, 르블랑 조심해.
풀텍. 살았어요.
나오는 포지션 보면서. 형이 간 나오면은 콜하고 그런 거 해도 돼, 이니시 같은 거는.
어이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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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자, 르블랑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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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진영 좋아, 진영 좋아.
르블랑이 올리면 이거 치고 나가는 거예요.
자, 이거 안 좋아요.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자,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아,
아, 나 바로 좀만 도와주다 갈게.
꿀탱 탱팀.
이지가 가서 막혀 지금. 나 미드 일 차. 되나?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자를만해, 자를만해 이거. 잘랐어, 오케이.
잘라서 bottom 밀어.
오케이 오케이.
밀어. bottom 쭉 밀어.
오케이. 나 밀었어. 이거 대포가 밀어줄 것 같은데? 나이스. 빠지자, 빠지자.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와 와드 지우고 동 치자. 어, 자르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걔네가 빠지면서 르블랑, 르블랑 뒤태 났어요. 여기 오른쪽에.
걸었어. 왔어 왔어.
자르반부터, 자르반. 아, 십일월, 십일월 안 되나?
십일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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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십일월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거 우리 포지션이 너무 아쉬웠다. 렉사이 최대한 어그로 끌면서 빼주세요. 최대한 르블랑이 그거 하게.
아, 뭐.
직장의 위력?
이거 박혀.
더블 한번.
탱형 이드 보고 있어 우리.
bottom 막아야 돼요. 어차피 막아야 돼요.
시간 끌수록.
강만식 팀은.
지금 시간 계속 끌어주면서 너네 집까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 밀었어. 이거 우리 여기서 안 걸렸으면 게임
네.
쌍둥이한테 날라갔어요.
앞에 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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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고 보려고 하더니 물린 상황이고.
오.
아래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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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되죠?
먹었어, 먹었어.
엄청 세요. 엄청
먹었어, 먹었어. 이거 바로 줘, 바로, 바로.
하나 없어도.
자, 카르마 나를 때려라.
버리자, 나가자. 하나 버리자.
카르마 살고.
예,
네?
자르반이.
안될 것 같은데?
자르반이.
자, 밀어놓고.
버려, 버려, 버려.
피가 나고 있는데 이빨을 깎게 물었습니다.
그렇죠.
괜찮은데? 이러면?
열었다.
오케이. 롤, 롤로 박아도 돼.
어, 이건 좀 위험하지 않나요?
좀 흥분한 것 같은데. 르블랑이 멀어요. 르블랑이 멀어요. 르블랑이 멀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르블랑 옵니다. 이제 옵니다.
아,
아직 십일호도 쌩쌩하고.
네.
자, 아지르 라인, 이즈라인을 뚫고 들어갈 수 있냐?
시간 잡으면서 해야 돼, 이거.
이즈리얼이랑 아지르가 포지한테 잘 잡아보니까 교전이 되게 잘
자, 어,
아, 나이스.
오케이, 이거 장로, 아니, 아니다. bottom 가자. Bottom, bottom, bottom. 신경 쓰지 마. Bottom, bottom. 이거 카르마가 와드 하면서 집 끊어봐. 아니, 집 끊어, 집 끊어.
또 강만식으로.
네.
카르마, 카르마, 르블랑, 르블랑. 로제, 르블랑.
찾아봐, 계속 찾아봐, 찾아봐, 찾아봐.
아, 아까 어금니 꽉 깨물고 참던 그 카르마가
무통 카르마. 나를 때려라. 네.
아픈데 아프다고 말을 못해.
제발 저 좀 때려주세요.
네.
지금 따라가고 있거든요.
어, 순간이동은 못 끊을 것 같죠?
아, 끝났어, 이거.
시간이.
오!
네.
오케이.
아, 와, 꿀탱.
끝납니다. 끝납니다.
오케이. 야, 진짜.
자, 이번 경기 꿀탱 경기. 와, 이십이 대 이십일. 자, 마지막 싸움 승리 따내면서 와,
진짜 미리 보는 결승전
네.
와.
느낌이 물씬 나는 경기였네요.
네, 받은 피해량.
아.
오.
개소주.
개소주.
개소주 진짜 많이 맞았네요.
와, 정말.
네.
좀 밀려 밀려도 우리 항상 그 밀리다가 항상 역전하니까 우리는 항상 역전하니까 항상 역전하니까 항상 역전하니까 우리는.